안녕하세요. 강원도 홍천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이쪽 방향은 좀 햇빛 방향은 흐린데 논이 있는데 벼들이 다 누워있어. 추수가 빨리 하는 데는 빨리 하고 좀 늦게 하는 데는 또 늦게 하더라고요. 보면은 보니까 또 시골집 한 채 구경 좀 해봐야죠. 산속에 딱 산속인데 이렇게 말 논이 있는 거예요. 흔하진 않은데, 그쵸? 산속에 그래도 시골집이 낫죠. 아무래도 논 한가운데다 집을 짓고 사는 경우도 많아요. 막 몇 억씩 들여가지고. 이 집은 보니까 이제 야산 밑에 있어가지고 시원하죠, 집이. 평수는 보니까 한 50평 정도 되는데 가격은 그래도 한 3억 정도는 한다네요. 말 그대로 집이에요, 집. 말 그대로 기역자, 니은자 집들이 보통 많거든요, 시골집은. 근데 네모 반듯한 집. 어쨌든 뭐 풍경도 괜찮고 뭐 좋죠 뭐. 정면에서 보는 풍경이에요. 예, 오늘 이렇게 특별한 시골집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